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찬가지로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시현 씨랑 같이 등 운동을 하려고 하고요. 운동 전 식사입니다. 랭킹닭컴의 스테디셀러죠. 요새 가장 인기 많았던 제품 크리스피 닭가슴살 카레 맛이랑 그리고 김치, 백미밥 130g, 방울토마토, 약간의 케찹, 이렇게 식사를 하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닭부터 먹어야지. 얘는 먹어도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참고로 운동 전후에는 저는 탄수화물을 좀 먹는 편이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크리스피 요 겉 그 빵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게 둘러져 있잖아요. 탄수화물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생닭가슴살에 비하면 좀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염려 없이 먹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겠죠? 나는 이 겉에보다 사실 이 안에가 너무 촉촉해서 너무 좋아. 퍽퍽하면서도 촉촉해요. 이게 무슨 표현인가 싶겠지만 저는 그걸 좋아합니다. 먹어보시면 알아요. 촉촉한데 퍽퍽해. 퍽퍽한데 촉촉하고. 그래서 맛있어요. 어느덧 랭킹닭컴 후원 받으면서 이제 대회 준비한 지도 3년, 4년 이렇게 됐는데 덕분에 진짜 항상 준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덕분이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저의 광고를 보시고 랭킹닭컴 제품을 믿고 구매해 주신 덕이죠. 감사드립니다. 이따 운동 끝나고 프로틴을 마시려고 해서 얼마 전에 산 닌자 무선 블렌더, 휴대용 블렌더예요. 미국에서 그렇게 핫하다 그래가지고 따라 사봤는데 여기다가 이제 담아가려고. 딱 좋더라고. 그리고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맛인데 진짜 블루베리를 한번 넣어서 이따가 같이 갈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따로 들고 가서 이따가 쓰면 됩니다. 아니면 뭐 결합을 해서 가져가도 상관없고, 저는 따로 이렇게 할게요. 자, 운동하러 갑시다. 등 운동할 겁니다. 역시나 또 헬스보이짐 판교역점으로. 자, 여기 헬스보이짐 판교역 도착했고 우리 시현 씨를 만났습니다. 괜찮아요, 컨디션?
좋습니다. 형님께서 식단도 잘 짜주시고 운동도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되게 편안하지만 않지만 그래도 되게 수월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
짜준 게 없어요. <laughs> 제가 이제 임박을 했는데 출국까지도 얼마 안 남았고 되게 힘든 시기인데, 그래도 대회 전에 저희 채널에서도 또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고 진지하게 임하고 있다는 그런 거를 또 한번 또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불러냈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대회 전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은데 같이 수업하는 것도 거의 마지막에 가까운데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Let's go.
기후가 너무 좋네요.
기후 너무 좋아요. 여기 층고가 너무 높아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층고 높은 데 흔치가 않잖아요, 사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역시. 네, 이거 아주 미국 헬스장 같은데요, 약간.
그러니까 대신 좀 머신이 빼곡해. 예, 근데 좋은 거죠. 그만큼 좋은 머신이 많다는 거니까.
네. 좋은 곳이 진짜 많네요.
예.
저 파다타 이렇게 많은 헬스장 거기 상계 밀리언짐 말고 처음 봐요.
아무튼 오늘 할 거는 이제 등 운동인데 풀다운 그리고 로우 각각 두 종목씩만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풀다운은 텐션을 잘 잡아주고 여기가 앞으로 나가주고 견갑 너무 거상이 돼 있어.
네.
오케이, 거상되지 않게. Nice. Go. 하나, 그렇지. 둘, 셋, 그렇지. 여섯, 일곱. 지금 이제 밴딩 로딩을 이제 번갈아 하면서, 그러니까 저탄수화물하고 고탄수화물 repeat하고 이거를 반복을 하거든요. 저탄수화물 하고 있어가지고 뇌가 내 의도대로 잘 안 돌아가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장출혈 이후로 정상 컨디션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실 텐데 왜 평소보다도 더 텐션이 낮아 보인다, 톤이 다운돼 있다 느낄 거예요. 아파서 그래, 아파서. 근데 다이어트까지 하니까 더 내려가. 좀 올릴게요, 제가. 텐션.
Let's go!
아, 가자. 자, 제가 올립니다. Let's go! 하나. 그렇지. 둘. 어우, 좋다. 아, 늘릴 때 텐션 좋아. 셋. 그렇지. 어깨가 올라간 채로 당겨지면 안 돼.
아, 네.
어깨 내려줘야 돼. 자, 아직 워킹 세트 아니에요.
와, 잘 나온다. 네.
네.
셋, 넷,
아.
11, 12.
와야야야야. 와, 확실히 구형보다 훨씬 무거워. 열. 멀었다. 11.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할 수 있어. 끝까지, 끝까지 당겨줘. 나이스.
아! 야!
좋아요.
오!
그렇지. 오, 이게 나왔죠.
아, 에스트로겐 나와야 되나요?
예. 예.
테스토를 다 써야 되는 거죠.
예.
예.
신음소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운동할 때 신음은 아, 아 이거잖아.
예. 예. 그거 못 내는 거죠.
그거 못 내는 거야.
아.
진짜 신음소리는 예! <laughs> 남자도 예외 없어. 이게 진짜 힘들었을 때 나오는 소리야. 예.
아, 물어.
진짜 끝에 끝에 끝 강도는 제 생각에는 여자처럼 그 유명한 밈 그 소리 알아요?
어우.
뭐 전쟁 영화나 이런 데서 막 죽는 소리 나올 때 아, 이 소리 엄청 유명한 밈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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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 영화에 나왔던 음향을 계속 쓰잖아요.
맞아요. 예.
그 소리가 나옵니다.
아, 아, 이렇게요?
네. 맞아요. 마린 죽을 때 나는 소리.
중성적인.
네. 다섯,
우.
여섯,
세.
그렇지. <laughs> 일부러 된 거 아니야? 여덟, 그렇지.
업!
그렇지. 라스트.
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laughs> 아, 너무 오버했다. 예.
아, 진짜 나왔어.
아, 좋았어. 진짜였어?
진짜 나왔어, 진짜. 열, 둘, 하나, 하나. 오케이. 아.
최대한 여자 목소리 안 내려고 내가.
아, 그랬어요?
예.
저처럼 다 놔버리세요, 형님.
<laughs> 어우. 아, 진심을 다해서 하지 않았다는 거겠지. 예. RPE라는 개념 알죠?
아, 그거 영화 아니에요, RP?
운동 자각도. 아, RPE라고 운동 자각도라는 운동 강도 척도인데 그게 10이 만땅이에요.
네. 아.
10이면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네.
근데 이제 외국 친구가 있는데 RPE 12를 추구를 하라고 하더라고, 나한테.
네. 12.
근데 같이 그때 하체 운동 했는데 본인도 근데 RPE 12로 안 하는 것 같아. 남 시킬 때만.
하나, 둘, 둘, 셋.
조금 차질이 생기긴 했는데
네.
좀 복잡하게 꼬였어요.
아.
그러니까 원래대로면 되게 알맞게 빠지고 있었고 너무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대회 한 달 전에 다이어트 완료. 근데 그때 이제 아프면서 체중이 오르락 내리락을 엄청 많이 했어, 2주 동안.
네.
그래서 막 76 됐다가 73 됐다가 막.
3kg가요?
네. 그러니까 3kg 근육량이 빠진 게 아니라 내시경 받고 이러느라 수분 빠지고 뭐 하고 금식하고 이러면서 73 됐다가 그 직전에는 75, 6까지도 찌고 막 그랬어요.
아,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일주일 정도 안정이 돼서 지금은 이제 74에서 고정됐어요. 지금부터가 이제 감량이죠. 그래서 시현 씨도 나 개인적으로는 대회 끝난 다음에 좀 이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라는 게 아니라 계속 내가 대회를 뭔가 준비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먹는 거를 뭐 계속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저도 사실은 촬영하지 않은 날에는 안 먹으려고요.
네.
근데 이제 먹방을 자꾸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갔을 때 이제 같이 먹어야 돼서.
맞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풀다운인데 오늘은 이 미드 그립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죠?
네, 기억납니다.
네. 다섯. 거상돼 있는 거 죽여야 돼. 하강시키고 먼저 당겨줘요. 자, 하강하고 먼저 당겨줘요.
셋, 넷, 일곱,
하나, 둘, 그렇지. 여기서부터 뜯는다는 느낌으로. 여덟, 아홉, 그렇지.
열, 11. 근데 이러다 보니까 몸이 확실히 조금 다이어트를 해도 몸무게가 67kg니까 사실 완전 멸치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 보이진 않는다 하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
옷 입었을 때는 좀 그래 보이는데 확실히 벗었을 때는
맞아. 내추럴이 옷 입고서 막 이렇게 보려면 어마어마하게 비시즌 동안 찌우지 않는 이상 시즌 몸에서 기준으로 쉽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추구하는 거는 약간 그 힘숨찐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난 그런 거 좋아하거든.
여성분들도 힘수찐이 좋죠.
난 가려지는 미학, 반전 그런 걸 좋아해요.
네.
양면성 이런 거에 저는 좀 매력을 느껴서 막 옷으로 입었을 때 볼 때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막 다 벗으니까 막 이런 게 멋지더라고.
매력 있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그렇죠, 맞아요. 늘려, 오케이. 늘렸을 때 이거 지금 텐션만 잘 잡고 있으면 돼요. 그대로 쇄골을 뒤로 접듯이 당기는 거지. 하나, 그렇지, 맞아요. 둘, 어우, 너무 좋습니다. 셋, 그렇지. 얘 자체를 벌린다고 생각하면서 당기면 좋아요. 그렇죠. 네. 아우, 보이나요? 오, 둘.
셋, 와, 넷, 다섯, 와, 여섯.
백 포징 한번 살짝 해줄래요? 지금 너무 잘 줬는데?
포징이요?
오, 좀 좋아졌다. 포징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7, 8, 9.
넷, 다섯, 열. 좀 겹치긴 하는데 파나타 옆에 그냥 바로 있는 머신으로 각도만 좀 차이 있고, 이게 광배랑 그 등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어서. 어휘, 둘, 그렇지. 오, 광배도 지금 잘 쓰이는 것 같아요. 그죠? 나이스. 여덟, 아홉,
이야, 대박인데요? 대박인데요?
하나, 그렇지. 둘, 나이스. 어우, 너무 좋아요. 지금 되게 잘 나왔어. 셋.
하나, 와.
그 다음은 페이스 풀입니다. 저희 삼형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유진이는 또 물리테니스 선생님한테 전수받은, 그래서 구전된 거라 가지고 제가 하는 방식이 좀 잘못됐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뒤로 살짝 기울어진 채로 완전 전인돼서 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거상을 하지 마세요. 네, 전인되세요.
저는
자, 이 상태에서 그 back double biceps 잡았었잖아요.
네.
유진이가 살짝 교정해줬던 거 기억나시죠?
네네.
그 느낌대로 그대로 당기시는 거예요.
아,
그대로
와.
이두에 힘 많이 주셔도 돼요.
오.
하고 2초 정도 버텼으면 다시 쭉 가지고 쭉 늘렸다가 다시,
아, 이거 포징을 잡는 느낌으로.
예, 맞습니다. 그리고 기립근에 힘 빡 들어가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두 갖다가 당겨주는 느낌에서 외회전 주면서 여기다가 이거를 붙여주고 기립근에 힘 빡 줘도 돼요. 그렇지. 더 가져와봐요. 그렇지. 오케이. 팔꿈치를 앞으로 오케이. 나이스. 외회전, 팔꿈치 앞으로. 그렇지. 가슴 퍼 올려줘야 돼. 훨씬 더.
둘,
와.
셋.
오, good. 현씨, 어우, 너무 좋아요, 지금. 그렇지. 2년만 더 하세요. 2년만 더.
2년만.
네, 1년이야. 사실 2년도 필요 없어. 네. 그렇지. 오케이. 오, 오.
오, 좋은데? 사이드 체스트. 아니 근데 유진이가 계속 재훈 씨 얘기한 뒤로 계속 재훈 씨가 보이지? 올라잇이 계속 지금 <laughs> 지금도 방금 올라잇 보였는데? 오, 좋아요. 오, 좋았어. 좋습니다. 네. 시현 씨는 좀 좁게 허벅지 사이를 좀 줄여주는 게 난 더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 그 상태에서 무릎을 좀 더 펴봐요. 그 상태에서 그냥 한 발 앞으로 간다. 그렇지. 여기서 체중 분배를 똑같이 5대5. 이거랑 비교 한번 해보자. 네. 갈라지는 거는 그나마 벌려야 조금 더 갈라지는 타입이긴 해. 장단점이 벌리면 완전 텅텅 비어서 가늘어 보여요. 네. 그 다음에 그 muscular 상체에만 시선 가게. 그 다음에 손을 깍지를 낀 다음에 배꼽 쪽으로 많이 붙여. 그 다음에 복부를 확 있는 힘껏 갈비뼈까지 조여가지고 쥐어 짜서 꽉. 그냥 이렇게만 하는 법도 있고 이렇게 하는 법도 있어요. 네. 깍지가 일단은 지금은 좋아 보입니다. 네. 자, 어쨌든 너무 잘 하고 있고 이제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지금 한 저희가 100일 조금 안 되게 했잖아요.
90일 한 것 같아요.
그죠? 100일 좀 안 되는 기간 동안 별로 안 힘들었을 수도 있고 힘들었을 수도 있어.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결혼 준비랑 중간에 이제 아무래도 제가 청첩장 모임 같은 게 있으니까
네. 아, <gasps> 최악의 그 콤비네이션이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여쭤봤던 게 저도 최대한 청첩장 모임 하면서도 건강하게 먹으려고 제가 여쭤본 게 참치 먹어도 치팅인가, 샤브샤브 먹어도 치팅인가 막 그런 거 좀 여쭤봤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은 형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정확한 식단을 하는 게 본분이라 생각해서 100% 하려고 했는데 그런 좀 예상치 못한 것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아 이거 조금 예 그런 게 조금 아쉬웠던.
아, 근데 그거 치고 너무 잘했어요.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조건 다 가지고 시작한 거잖아요.
좀 살도 많이 쪘었죠.
아, 체력 낮아지고 살도 지방도 많이 올라와 있고 결혼을 앞둔 상태에서 시간도 없었어.
네.
근데 그거를 뚫고 어쨌든 여기까지 왔어요. 다다음 주에 이제 시합을 나가는데 네, 잘했고 좀 일찌감치 떠나시기 때문에 미국으로 제가 이제 제 손을 떠나요.
네. 네. 가서 이제 그걸로 해야죠.
열흘 넘게, 그죠? 네.
저희 이제 랜선으로.
그래서 계속 소통하면서 마지막까지 잘 해보도록 합시다.
네.
일단은 너무 고생했어요.
알겠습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결과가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과정을 즐겼어요?
네, 맞아요.
네.
충분히 즐겼고 잘했고, 그리고 아까 말한 그 악조건 속에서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앞으로가 더 중요하고 저는 시현 씨 앞으로가 더 기대가 돼요.
네. 저의 보디빌딩 관점도 좀 이번 준비를 하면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맞아. 네. 아마 지금 이 마음가짐과 해왔던 거 이어가시면 운동 유튜버 가운데 최약체로 자꾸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사람들도 이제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너무 고생했고 시현 씨의 도전 결과 어떨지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헬창TV 그리고 고독한 개츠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준비한 것까지 딱 싹 다 먹었어요. 이렇게 이제 오늘 운동 마쳤고, 뭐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제 시합이 시현 씨도 중요하지만 시현 씨는 이제 뭐 제 손을 떠났죠. 저는 이제 저의 시합을 집중해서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뭐 시현 씨한테 아까 얘기한 거지만 과정이 더 중요하고 결과는 당연히 결과도 좋으면 좋지만 제 목표가 이번 시즌 목표가 뭐였는지 아세요? 즐겼잖아, 한 잔에. 이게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어려운 게 있으시고 실패했어요? 즐겼잖아, 한 잔에.